새누리당 박준선 후보 마무리 발언해 주십시오.
존경하는 동대문 구민 여러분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박준선입니다. 오늘 토론을 마치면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말의 잔치가 아니고 그리고 현란한 우롱이 아닌 여러분이 가슴으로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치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아십니다. 과연 저 사람은 누구를 위해서 정치를 하는지, 국회의원을 한 번 더 하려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약자와 국민을, 서민을 위해서 고민을 하는 사람인지. 저는 출세를 할 만큼 했습니다. 국회의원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정치를 그만둘 생각까지 해봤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51세의 이 나이에 갖고 있는 능력을 답십리 전농동 제가 자란 이 고향에서 한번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서 출마를 했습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이 원하는 어떤 일이든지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핑계를 대서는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헌법을 개정해서라도 굶고 있는 국민에게는 밥을 줘야 됩니다. 학교 가서 똥을 싸기가 겁나서 집에서 용변을 다 보고 가고 학교 다녀오자마자 화장실로 달려가는 청량고등학교 여학생을 둔 어떤 어머니, 위장을 하는 어머니의 하소연을 제가 들었습니다. 물론 무상급식 때문이라고 핑계를 낼 수도 있죠. 하지만 정치인은 다른 당을 또는 다른 기관장을 누구에게도 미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이 된 이상은 모든 것이 지역구에 있는 모든 일이 자기 자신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말이 아닌 우리 주민들이 가슴으로 느낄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